안녕하세요, 하민아빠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사이드 미러를 제가 이미 교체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미 이렇게 사각 그 사이드 미러를 교체를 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은색으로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검은색으로 검은색으로 다시 도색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너무 이게 귀가 무슨 코끼리 귀처럼 보여가지고 안 이뻐서 검은색으로 도색을 하려고 하는데, 도색을 하면서 이거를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사실 원래 사이드미러는 어떤 거였냐면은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굉장히 조그만 사이드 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오리지널 버전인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너무 조그매 가지고 잘 시야 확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이제 큰 걸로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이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보니까 정말로 정말로 만족합니다. 진짜 여러분, 사이드 미러는 큰 게 최고예요. <clears throat> 요거 하나면은 정말 좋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할 공구는요, 이제 이건데요. 이거는 이제 테무에서 구매한 이제 전동 드릴이거든요. 이게 정말로 편해요. 그래서 이것만 있으면은 그냥 여기다 꽂고 이렇게 돌려주면은 쭉쭉 빠집니다. 보이시죠? 이것도 여기를 이렇게 빼줍니다. 자, 미리 설치할 때 제가 팁을 알려드리자면요, 이거는 겔로퍼 <coughs> 1에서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요. 안 그러면은 이게 구멍이 나사가 맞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겔로퍼 1에서만 쓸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요거 브라켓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고 그 위에 하나가 더 있죠. 이 두 개를 여기에다가 이게 탁 겹쳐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나사를 딱딱딱 박아주는 겁니다. 근데 그 위치가 어디냐면요, 여기 보시면 여기 A 필러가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딱 집게처럼 꽂아가지고 꽂고 여기 나사를 딱딱 꽂아주면은 아주 쉽게 여러분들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완성된 모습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도색까지 완료하고 사이드 미러를 장착을 했는데요. 일단은 장착할 때 제가 좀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혹시 이 사각 사이드 미러 이제 장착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알려드릴 팁은요, 일단은 위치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브라켓이 두 개 있다 그랬죠? 이 두 개의 브라켓 사이에 이거를 여기다가 딱 사서 여기 안에다 딱 껴서 볼트를 조여야 되는데, 이 볼트를 조이는 이 위치, 브라켓 위치가 있죠? 이 위치가 어디까지 올라와야 되냐면 여기 거의 끝까지 올라와야 합니다. 위치 잘 보세요. 예, 거의 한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남기고 끝까지 올리셔야 돼요. 끝까지 올리셔야지 여기서 봤을 때 이것이 완전히 기역자로 됩니다. 만약에 이 브라켓이 여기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딱 기역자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게 아마 이렇게 눕혀져 있고요. 그러면은 굉장히 이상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장착을 하신 후에 이것도 기역자로 똑바르게 하려면은 이 브라켓 위치를 어디까지? 여기 끝에까지, 거의 끝에까지 올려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브라켓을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끼시고요. 반대쪽은 요 선 보이죠? 요 선에다가 위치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리고서는 고정을 하고 볼트로 조이면은 완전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여기 밑에 보면은 고무 있거든요. 고무? 뭐 한국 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고무에다 끼는 것이 아니라 여기 사이에 이거 보이시죠? 요 선 여기다가 꽂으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하고 여기다 하고 브라켓 딱 연결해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맨 처음에 주문하실 때 이 사이드 미러 이제 백이 이제 크롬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 크롬은요, 크롬 전용 스프레이 아니면 <coughs> 어떻게 스프레이를 뿌려야 되냐면, 진짜 <coughs> 만약에 스프레이를 여기서 뿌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뿌려야 되냐면은 진짜 멀리 여기서 이렇게 뿌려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 조그만한 알갱이가 막 이렇게 사사사사사 해서 완전 조금씩 조금씩 묻거든요. 그렇게 여러 번 반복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 크롬 사이드 미러에다가 그냥 일반 스프레이를 그냥 이렇게 뿌리게 되면요, 뿌리는 동시에 바로 그냥 기포가 바바바바바 올라올 거예요. 그러면은 망치게 됩니다. 아니면 애초에 크롬 전용 페인트 스프레이를 사셔서 뿌리시면 됩니다. 만약에 그냥 스프레이밖에 없으신 경우에는 진짜 멀리서, 진짜 멀리서 이렇게 쭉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사이드 미러 하는 영상은요, 여기까지 찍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